오늘 본문은 두 폭의 그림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는 왕과 거지가 함께 있는 그림이고, 두 번째 그림은 아비와 자녀의 그림인데요. 왕과 거지의 첫 번째 그림부터 설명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에베소에서 호롱불 밑에서 기록해서 디도 편으로 보낸 이 고린도 전서는 고린도 교회에서 발생한 여러 가지 심각한 탈선들을 취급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파당을 지어서 교회의 불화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은사가 많았지만 교만이 들어가서 높아진 마음에 서로 판단하고 시기도 하고 질투도 하고 교회를 분열시켰습니다. 겸손함이 결여된 것이지요. 심지어는 지도자인 바울을 판단하기까지도 했습니다. 왕처럼 행동한 것입니다. 이미 자신은 성숙하다고 생각했고 신앙 여정의 목적지에 도달한 것처럼 행동하고 있었습니다. 이미 그들은 배불러 있었고 이미 높은 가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볼 때 고린도 교인들이 왕이 위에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그렇게 왕은 높은 데 앉아서 모든 것을 판단하는 지위가 있는데 그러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 팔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을 읽으면 이 설명을 조금 알 수 있는데, 너희가 이미 배부르며 이미 풍성하며 우리 없이도 왕이 되었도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왕노릇하기 위하여 참으로 너희가 왕이 되기를 원하노라. 어린아이들이 왕놀이를 할 때 허영과 허풍과 자만이 잔뜩 들어가지 않습니까? 어린아이지만 죄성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이 이러한 점을 지적하는 것이죠. 고린도 교인들이 이미 교만해서 왕처럼 굴고 있고 자기는 아무 결점이나 약점이 없고 더 이상 성장할 필요가 없는 것처럼 행동하고 있었던 이 고린도 교인들, 남들을 판단하고 뒷담화하고 험담을 하더니 결국은 그 결과로 파벌이 형성됩니다. 시기와 분쟁이 생겨서 삼 장에 보면 바울파, 아볼로, 게바, 얘는 왜 그래, 쟤는 왜 저래, 지도자들을 판단하기까지 하고 또 심지어는 바울은 독선적이래, 아볼로는 차갑대, 게바는 급하대 이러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이 이러한 모습에 대해서 스스로를 평가하도록 하고 싶었습니다. 스스로 자기를 돌아보게도 하고 자만할 근거가 전혀 없다는 것을 깨닫기를 원했습니다. 바울은 자기가 복음을 전해서 낳은 이 고린도 교인들이 자기의 교만을 버리고 서로 화해하기를 원했고 또 바울의 권위를 존중해 주기를 원했습니다. 구 절입니다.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한 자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음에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을 지혜롭게 책망하기 위해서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죽이기로 작정한 자 같다, 그러니까 사형수 같다, 그리고 끄트머리에 있다, 에스카투스인데 이게 마지막 서열 그러니까 인생의 마지막 끝자락에 처한 사람처럼 돼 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모습이 거지 같은 모습이라는 거죠. 그리고 구경거리다. 지금 이 구경거리는 로마의 검투사 글래디에이터 같은 의미죠. 마지막으로 죽어, 한 사람이 죽어야지만 남을 수 있는. 그러니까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을 책망하기 위해서 자기의 예를 드는데 역설적인 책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울은 지금 복음으로 심하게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처형장으로 끌려가는 사람 같고 우주의 구정, 구경거리가 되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이 또 바울이 고난과 굴욕을 이렇게 당하는 것은 이 고린도 고린도 교인들에게 어떻게 느껴졌을까요? 아, 내가 뭔가 오류를 행하고 있구나. 이러기 위해서, 이렇게 깨닫게 하기 위해서 바울이 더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영적으로 너무 성장해 있고 너무 부여해져 있고 이미 하늘 끝까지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인들의 교만에서 온 이런 아이러니를 부각시키기 위해서 사도가, 사도 바울이 자신의 경험과 이러한 것들을 비교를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인의 높아진 마음과 자신의 낮아진 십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그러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다. 근데 고린도 교인 너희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다. 그러니까 바울과 사도들은요, 어리석고 약해지고 비천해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고린도 교인들은 벌써 지혜롭고 강하고 존귀한 자가 돼 있다는 이런 역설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십일 절 보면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바울의 계속 자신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수고하고 친히 손으로 일을 하고, 우리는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고 있고 세상에 더러운 것이 되었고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바울의 사도적인 경험이 지금 이 시각까지 심한 고난을, 고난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경험이 충격적이죠. 이 십일 절 보면 바로 이 시각까지. 그러니까 바울은, 제가 그래서 이 제목을 바로 이 시각까지로 적었는데요. 바로 이 시각까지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매맞고 정처 없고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고 친히 손으로 일을 하고 박해와 핍박을 당하며 인내하고 참고 비방을 받으면 부드럽게 권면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자기는 찌꺼기 같고 때 같고 오물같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바울이다, 게바다, 아볼로파다 하면서 분쟁을 하게 된 이렇게 분쟁을 일으키고 있는데 그 분쟁을 하게 된 그 대상인 아볼로, 바울, 게바 이 사도들은요, 이 고린도 교인들이 말하는 그런 자랑대로 강하지도 않고 지식이 높지도 않고 그렇게 하지 않다는 것을 정확하게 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를 추종한다고 하면서 강해짐을 스스로 고린도 교인들이 얘기하고 있는데 베드로는 지금 약해져서 고난받고 있다. 나는 바울파다 하면서 스스로 존귀함을 취하고 있는데 바울은 지금 모욕을 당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십사 절에 왜 그랬을까요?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걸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한다. 혼내려고 쓴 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바울이 두 번째 그림을 꺼내는데 아비와 자녀가 있는 그 그림을 한 폭, 화폭을 꺼내면서 십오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일만 스승이 있지만 아비가 많지 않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너희 고린도 교인들을 복음으로 낳았다. 나는 영적인 아버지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복음을 전해서 직접 낳았다. 그러므로 십육 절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다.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뭘 본받으라는 것일까요? 교만을 버리고 이렇게 보여주는 겸손을 본받고 또 복음 열정 가득한 이러한 삶을 본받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디모데를 보냅니다. 바울은 친절하게 디모데를 보내면서 어, 내가 가르친 것을 다시금 생각나게 할 것이다 얘기를 합니다. 십칠 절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노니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그러니까 부성애의 표현으로 디모데를 파송합니다. 결국 이 가르침, 말씀의 가르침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어떤 선을 넘지 말라. 이렇게 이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십 절 한 번 더 말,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는 것이다. 너희가 말하는 것처럼 이렇게 계속 말로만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라. 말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능력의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이십일 절에 마무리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뭘 원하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랴. 바울은 말하죠. 교회의 파벌을 형성해서 분열시킨 이러한 교만한 마음을 버리지 않으면 엄하게 책망할 것이다. 바울은 부드럽게 말하면서도 할 말 다 하는 이런 지혜가 있습니다. 그 경고를 주위에서 듣고 돌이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이 말씀을 보면서요, 고린도 교회의 우리의 모습을 이제 비춰볼 수 있는 것이죠. 우리의 모습과 많은 공통점이 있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은 이들이 믿음이 미숙한데도 상대적으로 성숙하다고 생각을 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왕노릇하라고 부르지 아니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왕처럼 뭔가 판단하고 비판하고 정죄하는 모습이 있을 수 있습니다.
판단은 그리스도께 맡겨야 되는 것이죠. 사람은 판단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입니다. 근데 우리는 살면서 계속 교회에서 뭔가 일을 하면서 판단하고 비판하고, 근데 판단은 그리스도에게 맡겨야 될 줄 압니다. 부적절하게 지도자나 또 다른 성도들을 판단하거나 비판해서는 안 됩니다. 지도자들이 성경을 신실하게 가르친다면 그들의 가르침에 복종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해를 가한 자들을 또 축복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도 우리가 따라야 되는 거죠. 오늘 말씀을 보면서 고린도 교인들의 문제점들이 나의 삶에 없는지 한번 돌아보고, 또 나는 또 바울처럼 되기 위해서 어떠한 부분이 좀 새롭게 되어야 되는가, 그거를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보면요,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고 있는 거죠. 이 시각까지 복음을 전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어려움도 당하고, 또 바울을 보면 고린도 교인도 전도했고 또 디모데도 낳았어요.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면서 열매를 계속 맺어가는 삶, 아비로서의 그 사랑하는 삶, 그러면서도 비만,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마음이 묻어있는 그 훈계를 하는 겸손함을 볼 수 있습니다. 중국 내지 선교를 했던 허드슨 테일러가 있죠. 질문을 한번 받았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한 일에 대해서 교만해 본 적이 있습니까? 허드슨 테일러가 어마어마한 일을 하신 분인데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내가 어떤 일을 했다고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나는 내가 무엇을 했다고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서 칭찬하는 것을 믿어도 안 되겠죠. 왜냐하면 정확히 모르고 칭찬하는 것이기 때문에. 반대로 나에 대해서 험담을 하는 것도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정확히 잘 모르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자신에 대한 판단은 주님 오실 때에 정확하게 드러난 줄 압니다. 주님이 오실 때에 그 광경을 우리가 생각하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이렇게 다 묵상을 끝내고, 그러니까 생-, 어, 다 정리를 하고 결론을 내고 묵상을 하면서 한 가지 질문이 들더라고요. 고린도 교회가 은사도 많고 열심도 있고 똑똑한 사람도 많고, 그런데 우리가 고린도 교회 하면 문제가 많은 교회로 인식하지 않습니까? 왜 이러한 파벌이 지어지고 왜 이렇게 문제가 많은 교회로 소문이 났을까? 지혜롭고 강하고 이 존귀한 고린도 교인들이, 스스로 존귀하다고 말하는 고린도 교인들이 뭘 놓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이렇게 시대가 지나도 책망을 받는 교회가 되었을까? 왜 교만해졌을까? 왜냐하면 저를 돌아보기 위해서 왜 문제가 생겼을까? 또 같은 질문인데 바울은 왜 사도인데도 이렇게 고난을 당하고 있는가? 왜 이 시각까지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매맞고 정처 없고 수고하여 일을 하고 모욕당하고 축복, 모욕당해도 축복하고 박해를 당하면 참고 비방을 받으며 권면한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 묵상, 다 보고 나서 한 가지 질문, 같은 질문이죠. 고린도 교인들은 무엇을 놓치고 살아가고 있는가? 같은 질문입니다. 바울은 뭘 붙들고 살고 있는가? 묵상하다 보니 바울이 계속 고린도 교인도 낳고 디모데도 낳고, 그러니까 바울은 계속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고 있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부탁이 전도 아닙니까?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마지막 부탁한 것은 지상 명령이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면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범사에 가르치며 경책하며 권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를 보니 이 살아나고 살리는 교회가 아닌 거예요. 우리 강남중앙침례교회는 살아나고 살리는 교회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그죠? 너무나 좋은 표죠. 살아나고 살리는 교회가 된 것이죠, 우리는. 근데 고린도 교회는 보니까 살아나고 살리는 교회가 아닌 거예요. 단지 자기의 입지만을 구축하기 위해서 팔을 나누고 뭔가 그러한 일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을 보면 제일 염려하는 게 교회를 위해서 염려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고린도 바울은 영혼들을 위해서 염려를 하고 있고 애쓰고 있습니다. 또 전도하면서 치욕도 당하고, 여러분 한 사람 전도하려면 저도 이게 전도해 보면 십만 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들어서 한 명이 옵니까? 아, 안 옵니다. <laughs> 오던가요? 한 사람 전도하는데 정말 굉장히 많은 돈과 시간과 노력과 땀과 눈물이 들어도 어려운 적이 굉장히 많은데 바울이 전도하면서 치욕을 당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열심히 하면 이런 거를 당하겠습니까? 고린도인들은 자신의 그냥 파벌, 입지, 자신의 지식만 쌓고 있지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이 없는 것이죠. 우리에게 적용을 해봅니다. 이번 리본 축제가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나는 이제 산기도 올라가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가. 이번에도 보니 강북중앙침례교회, 우리가 예전에 잘 아는 구재원 목사님이 이제 성도님들 데리고 온다고 하는데 너무 반갑더라고요. 금요일 날 시간 이렇게 뺏어 오는 게 쉽지 않으실 텐데 막 전주에서도 오신다고 하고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너무 마음이 기쁘고 좋더라고요. 막 수원에서도 오신다고 하고. 근데 우리는 정작 우리, 우리는 어떠한 노력을 하면서 산기도에 올라가려고 하는가? 우리의 목원들을 어떻게 챙겨서 올라가려고 하고 우리 가족들을 어떻게, 아, 나는 그 나무 명단에 걸려있는 이 많은 명단들을 위해서 어떻게 기도하고 있고, 바울은 매번 이렇게 정처 없이 치욕을 당한다고 했는데 나는 어떤 복음의 행동을 하고 있는가? 나는 진짜 교인인가 고린도 교인인가? 나는 왕인가 거지인가? 사람들을 판단하고 호령하는 그 높은 보좌 위에 앉아있는 왕인가? 아니면 보-, 바울처럼 복음을 위해서 만물의 찌꺼기나 때까지, 때, 때같이 되면서 복음을 전하며 고난을 당하고 있는가? 어제 말씀을 준비하다가 그 씨티에스에서 담임 목사님 칼럼이 이게 떠 있어서 그걸 보게 되는데 굉장히 은혜를 받았습니다. 상처 입은 영혼이라는 책을 소개를 하시면서 마귀가 그리스도의 얼굴을 하고 한 수도사에게 찾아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어, 자기를 따르라고 마귀가 하는 거죠. 근데 이 수도사가 이 사람이 마귀인지 그리스도인지 분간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정체가. 그래서 이제 어떡할까 하다가 딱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는지 상처를 보여주십시오. 그랬더니 마귀는 상처가 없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못자국이 있고 머리에는 또 가시면류관, 허리에는 창자국이 있고, 이게 복음을 위한 고난, 십자가의 모든 고난을 당하면서 채찍으로 맞은 모든 그 몸몸에 복음을 위한 그 상흔들이 있는데 마귀는 그런 것이 없는 거죠. 그래서 보여달라 그랬더니 도망갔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담임 목사님이 종이 아플수록 소리 나는 땡 하고 치는 종이 있지 않습니까? 종이 아플수록 그 소리가 멀리 간다고, 거기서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사는 데는 상처가 있습니다. 아픕니다. 고통을 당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준비하는 것도요, 뭐 밤에 잠이 안 옵니다. 그리고 영혼 한 명 전도하려면요, 얼마나 어렵게 한 명이 올까 말까 합니까? 여러분, 그 삶을 이 시각까지 바울이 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종이 아플수록 소리가 멀리 간다고 하는데 복음을 위해서 사는 삶은 고난이 있는 것이죠. 상처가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복음을 위한 대가가 없는 것입니다. 이 대가는 성숙을 이뤄내지 않습니까? 조지 뮬러도 이러한 고백을 합니다. 고아를 위해서 평생을 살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평생을 헌신하며 살았는가 하는 기자의 질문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조지 뮬러가, 조지 뮬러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조지 뮬러가 죽었기 때문에 그렇게 됐습니다. 저는 평생에 평판과 선택, 좋은 거 싫은 거, 원망에 대해서 죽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세상의 칭찬과 비난에 대해서도 저는 죽었습니다. 제가 두려워했던 거는 하나님의 책망이고 제가 원했던 것은 하나님의 칭찬입니다. 그러자 저희 인생이 저도 모르게 달라졌습니다. 여러분이 복음을 전할 때 받는 상처, 아픔, 눈물, 어려움, 고난에 대해서 주님께서 기억하실 줄 믿습니다. 어, 티켓을 팔았는데 참 감사한 것은 많은 분들이 이게 전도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벌써 그 디너쇼 <laughs> 티켓은 벌써, 벌써 다 동이 나고, 그러니까 그 티켓이 한 장이 팔리면은, 그러니까 두 장씩 파는데 두 장이 팔리면 팔릴수록 이 전도자가 늘어나는 거 아닙니까? 어떤 분은 열 분을 전도하시겠다고 믿음으로 사놓고 <laughs> 얼마나 힘들게 기도하실지 <laughs> 믿음으로 사놓고 기도하시는 분도 많이 보게 됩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믿음 티켓이죠. 저도 어저께 전화 돌리고 오라고 막 연락하고 답변 없고. <laughs> 여러분, 주에 협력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현장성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 이 시간까지 그러한 주리고 목마르고 전도를 위해서 헐벗고 영혼을 구하기 위해서 매맞고 구령의 열정에 정처 없고 복음을 전하다 후욕을 당하니 축복하고 욕을 해대는데 축복해주는, 미운 사람을 위해서 복을 빌어주는 그 전도자, 그것이 누구의 모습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걸어가는 예수님 닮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한 영혼 구하기 위해서, 정확히는 나를 구하기 위해서 하늘 높은 보좌, 왕의 보좌를 버리고 낮은 천한 땅 위에, 땅에 구유에 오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주여 한번 외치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 돌아가겠습니다. 주여!